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어, 이번에 그 <clears throat> 파리 올림픽을 보면 좀 유난히 좀 다른 올림픽들하고 좀 많이 좀 다른 부분이 하나 포착이 되죠. 그러니까 물론 <clears throat> 이전 올림픽 때도 사실은 뭐 장, 지난번 도쿄올림픽에 또 살짝 느끼긴 했는데, 이번 프랑스 파리 올림픽에서 확실하게 느낀 게 하나 있는 게, 대한민국 선수단의 인물이 유난히 탁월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뭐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이제 어, 악착같이 이제 뭐 붉은 악마라 그래가지고 그 시뻘건 옷 입고 그 옛날에 그 축구 어, 청소년 멕시코 청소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사 강 할 때만 해도 아, 정말 뭐 없어 보였잖아요. 뭐 물론 그때는 라디오로 들었지만 나중에 이제 영상 나오는 거 보면은 뭐 박종환 감독이 막 진짜 그 무서운 얼굴로 애들 막 진짜 막 깜짝이 때리고, 아, 정말 무서운 호랑이 하나 감독님이 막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선수들 에, 훈육하고, 또 선수들도 막 얼굴 새까매가지고 키는 조그만데 정말 뭐 북한 사람인지 남한 사람인지 구분도 안 되고 정말 악만 남은 얼굴로 선수들이 이제 경기에 임하는 걸 봤었습니다. 사실 그게 뭐 <clears throat> 팔십 년대 때지만 칠십 년대는 더 말할 것도 없고, 팔십사 년도 뭐 우리가 이제 엘에이 올림픽 때 이제부터 시작해서 어 양궁에 뭐 어? 서 금메달 나오고, 또 뭐 유도라든지 레슬링, 복싱 이런 데서 이제 금메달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때만 해도 진짜 어떻게 보면 막 팔십사 년도 때만 해도 아 정말 막 감격적이었죠. 왜냐면 전 국민적으로 우리가 올림픽에서 뭔가 이렇게 막 금메달을 막 수두룩하게 많이 따는 적을 본 적이 없는데, 팔십사 년도부터가 대한민국이 뭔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막 이렇게 막 정말 뭉탱이로 따는 것을 본 게 아마 그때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팔십 년도라든지 뭐 이럴 때만 해도 그게 뭐 아니었던 거, 칠십 년도 몬트리올 올림픽? 막 이럴 때는 한두 개. 팔십 년대 그때 취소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팔십사 년도 엘에이 올림픽, 그리고 팔십팔 년도 뭐 서울 올림픽 때는 우리가 개최국이니까 상당히 많이 땄죠.
근데 사실 뭐 금메달을 많이 따긴 했는데, 음, 뭐랄까요, 그 금메달 개수하고 상관없이 우리 선수단의 어떤 그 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선수단은 상당히 많지만 개별 개인들의 어떤 그 풍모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외국 어떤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특히 유럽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많이 좀, 좀 뭐랄까요, 없어 보인다, 이런 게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의뢰 그런 줄 알았죠. 그래서 운동선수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그런 건지라는 생각도 할 수도 있었고, 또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는 나라가 뭐 선진국이면 고사하고 지금 중진국이니 뭐니 개발도상국이래. 우리 때만 해도 뭐 선진국이라는 생각이 상당, 지금도 선진국이란 말이 사실 되게 좀 낯설어요. 뭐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다 이렇게 하면 좀 낯설고, 우리나라는 그냥 개발도상국 같은 느낌으로 좀 되어 있는데 뭐 선진국 선진국 하니까 좀 이상하죠. 외모도 그렇고 뭐 좀 없어 보이고 뭐 얼굴도 새까맣고 눈 축 처져 있고 왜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요번에 그 파리올림픽을 보면서 아유 뭐, 뭐 신장이든 뭐 체격이든 인물 모든 면에서, 심지어는 뭐 선수들의 어떤 눈빛을 봤을 때도 뭐 사격을 봐도 그렇고 양궁, 펜싱, 일단 그 종목이 양궁을 제외하고라도 뭐 사격이나 펜싱, 뭐 수영, 뭐 특히 이런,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다 선진국 국민들이 따는 거지 뭐 우리가 따는 거라고 누가 상상이라도 했습니까? <clears throat> 아 근데 뭐 다른 건 다른 건데 다들 어떻게 보면 외국 선수들보다 유럽이라든지 이런 선수들보다 우리가 더 월등한 거야. 외모도 그렇고 뭐 체격도 그렇고, 심지어는 그 펜싱, 펜싱에 어? 그 봤을 때는 정말 아 오상욱인가요? 아 그분 구십이 세, 백구십이? 아, 뭐 앞에 있는 그 튀니지 선수가 정말 뭐 꼬마처럼 보이고 뭐 거의 거인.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아 정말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어? 특히 이제 펜싱을 떠나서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도 예전에 약간 유럽 선수들이 더 이쁘고 한국 선수들은 조금 뭐 암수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뭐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외모도 월등해요. 뭐 신유빈 선수 같은 경우는 아 뭐 나온 분들 중에서 제일 여왕 뭐 예쁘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렇게 인물이 탁월해졌을까? 어? 뭐 보는 사람들이 눈이 막 시원할 정도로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어, 한국인으로서 자부심도 막 느끼고, 아, 우리가 저렇게 인물이 좋구나. 어? 유럽 선수들하고 비해서 우리가 훨씬 뭐 좋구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런 걸 보면서 사실 뭐 국가에 대한 고마움도 있지만 아, 엠지 세대들에 대한 고마움이 더 크더라고요. 우리도 사실 막 같은 이제 국민이지만 요즘 엠지들 보면은 막 기역지도 길고 아, 막 비율도 좋고 얼굴도 막 조그마고 하얗고 뭐 이런데 사실 기성세대들은 그 정도는 아니잖아. 근데 요즘 막 이십 대들 보면은 정말 뭐 외국 애들하고 비교했을 때 하등의 손색이 없는, 어? 아, 뭐 잘 먹고 잘, 잘 자라서 그렇지. 아, 뭐 외국 애들은 뭐 잘 먹고 못 자라나? 못 먹고 못 자라는 것도 아닌데 왜 독일, 영국, 뭐 미국 이런 애들보다 왜 한국 젊은 애들이 왜 더 이렇게 예쁠까? 어? 더, 더 이렇게 남자애들도 더 잘생겼을까? 근데 좀 의-, 궁금하더라고. 왜 그랬을까? 그래서 이게, 이게 한번 생각해 보니까 도대체 사십 년 동안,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어? 뭐 양궁이 이제 사십 년, 십 년, 십 연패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십 년이더라고. 사십 년 동안 도대체 왜 이렇게 우리는 훌륭해졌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 한국인이 갖고 있는 특유의 눈높이인 것 같아요. 눈높이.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다른 건 몰라도 뭔가, 뭔가 이게 남한테 지는 건 못 배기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외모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기준을 삼지는 않았잖아요, 이제는. 뭐 왜, 특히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리가 뭐 실력 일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이제 탈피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목표가 됐다 보니까 먹고 사는 걸 탈피하는 걸 목표로 뒀던 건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목표가 무조건 모든 것에서 일 등, 외모도 일 등, 키도 일 등, 머리도 일 등, 뭐 다 일 등 이런 걸 이제 가지고 있는 세계 일 등주의를 하다 보니까 그게 사실 뭐 삼성 기업, 어? 이런 어떤 대우, 어? 또는 뭐 현대 이런 기업들의 어떤 영향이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봐요. 예. 왜? 저는 이게 이제 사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그 핵심은 대한민국 기업이 글로벌 일 등을 하는 걸 봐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대한민국 기업이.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이제 삼성이 가장 큰 영향을 줬고, 그 다음에 현대라든지 엘지라 마찬가지고, 어, 뭐 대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미 좀 저기 됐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가 세계 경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어, 내세웠고, 또 엘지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뭐, 어, 가전의 일 등이고, 삼성은 말할 것 없이 반도체 일 등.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머리털 나고 팔십 년대부터 어, 뭐 나라가 일 등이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봤지만, 기업이 일 등, 어? 반도체 일 등, 뭐 세계 최초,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국민들의 어떤 그 머릿속에서 아, 우리 수준이 일 등을 지향해야 되겠다, 우리가 뭐보다 못할 게 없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참 이 우리나라 기업들이 참 대기업이 되고, 어, 글로벌 기업이 되고, 뭐 다국적 기업으로서 저, 전 세계에 막 뿌려져 있는 건데, 그 기업들이 그냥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해서 세계 일 등이 돼 있다는 모습이 너무나 그게 어떻게 보면 한국 엠지들한테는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그 기업이 있는 거잖아요. 특히 지금 엠지들 같은 경우는 뭐 구십, 뭐 이천 년생도 있잖아요. 이천 년, 이천 년생이래봐야, 공공 년생이래봐야 스물네 살이니까 지금 이제 딱 뭐 신유빈이나 이런 사람들이잖아. 그 이천 년대라 그러면은 한국은 자기가 철들고 나면은 그때부터 스물일곱, 이천칠 년도에 핸드폰이, 그 우리 스마트폰이 나왔으니까 본인들이 그냥 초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핸드폰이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세계 일 등인 거지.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각할 때 대한민국은 그냥 원래 일 등이었던 거죠. 어, 반도체도 일 등, 뭐 휴대폰도 일, 그 피씨, 저 뭐야, 어, 스마트폰도 일 등, 뭐 이런 상황이니까, 아, 그냥 우리는 원래 일 등이구나. 어, 엘지는 가전도 일 등, 어디 가면 엘지 뭐 제일 좋고. 근데 부모들은 다 뭐 뭐라 그러냐면, 뭐 옛날 티비는 소니가 좋았고, 뭐, 뭐 아이원이 뭐, 어? 뭐 워크맨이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젊은 사람들, 지금 엠지들 같은 경우는 지금 스물네 살짜리들 이런 사람들은 그걸 뭐 믿겠어요? 예? 자기들 눈에 보이는 건 다 한국제인데 일본제가라는 것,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일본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세대가 바뀐다고. 그러니까 지금 칠십 대들은 일본을 하나님으로 생각해. 하나님. 왜? 아, 일본은 자기들이 옛날에 일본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인종이었으니까 일본은 거의 뭐 상전, 어, 우리는 그지 이런 거였기 때문에 지금 막 시대가 바뀌어도 지금 칠십 대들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일본이면 대단하지. 물론 지금 대단해요. 대-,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세대들 중에서 칠십 대, 육십 대를 가면 칠십 대 분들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육십 대로 가면 좀 대단, 오십 대로 가면 그냥 대단, 그리고 사십 대로 가면은 뭐 그냥 그렇지 뭐, 그리고 삼십 대로 가면은 뭐 비슷한 놈들 아니야? 이십 대로 가면 우리가 낫지. 이런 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의 세대의 가장 큰 차이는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 근데 지금 이제 이십 대들이 왜 그런 마인드를 가지냐? 우리가 세계 일 등인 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러다 이제 문화, 우리가 이제 K컬처가 뜨고 K푸드가 뜨고 이러면서부터 어디 나라를 가도 다 옛날에는 막 김치 같은 거 몰래 싸가지고 가다 걸려가지고 망신당하고 마늘 냄새 난다 그러면서 막 병신 소리 듣고 이랬던 시대인데 지금은 뭐 김치가 뭐 미국 뉴욕에도 있고 막 이러니까 지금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십 대, 이십 대들이 대학 들어가가지고 어디 뭐 뉴욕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한국인이라는 것이 창피한 게 아니라 한국이라는 것이 너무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어디에 들어가도 막 김치 다 포장돼 있고 막 김밥 같은 거 팔고 앉았고 비비고니 뭐니 이런 게 막 전 세계에 막 넘쳐 흐르고, 응? 본인들이 그냥 초등학교 중학교 때 벌써 뭐 어디야 저기 어? 아카데미상 받고 막 있고 봉준호 감독이 이러고 있으니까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냥 자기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선진국이야. <laughs> 어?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자기의 어떤 그 포지셔닝, 이 포지셔닝에 따라서 그 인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인상이. 몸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 나는 원래 귀하게, 귀한 나라에서 귀한 존재로 태어났다고 생각한 사람들이니까 보니까 본인들이 프랑스나 미국 어느 나라를 만나도 우리나라가 못하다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더 잘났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올림픽을 가도 뭐하도 애들이 어? 기가 죽질 않고 어? 압도하고 눈빛이나 이런 것들. 우리 때만 해도 뭐 어떻게 미국 애들하고 눈 마주치면 그냥 기가 죽어가지고 이러고 있고, 일본 애들하고 만나면 아, 일본은 우리보다 훨씬 잘 살지 이러면서 괜히 막 주눅 들고, 우리보다 위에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은 그냥 눈도 못 마주쳐요. 미국, 미, 팔십 대 우리 아버지 세대들 같은 경우는 미국이라 그러면은 완전히 무슨 진짜 자기들 상전인 줄 알아, 상전. 우리는 그냥 진짜 어떻게 막 하인 이런 걸로 생각한단 말이지. 근데 우리가 누가 지금 요즘 이십 대들이 미국을 그렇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십 년 동안 바뀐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나라도 바뀌었지만 대한민국의 글로벌 기업들이 세계 일 등을 하는 것을 너무 많이 봐오면서, 아, 우리가 일 등인데 뭐 당연히 어, 내가 일 등이야 뭐 이러고 있으니까 애들 표정부터 시작해서 모든 신체나 이런 것들이 아, 나는 일 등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자존감들이 결국은 그들의 뭐랄까요, 외, 외모까지 어? 영향을 준 것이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듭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게 좋게 해석하자는 그냥 부분인데, 제가 이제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어, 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옛날에는 그렇게 주눅 들고 살았던 것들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참 많이 힘들어졌었구나 이런 것도 들고, 사실 요즘 뭐 엠지들이 막 버릇이 없다, 또는 많은 과잉 보호를 받는다, 어, 그리고 너무 옛날 어려움을 모르고 너무 쉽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제가 사실 뭐 영상의 또 어떤 리더이기도 하지만 제가 청년의 힘이라는 민간, 비영리 단체의 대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실은 이 청년의 힘을 만들 때도 그렇고 이 영상을 만들 때도 그렇고 어쨌든 멘토의 개념으로 시작을 한 건데, 제가 그래서 청년들을 참 많이 유심히 봐요. 제가 월드비전 같은 데서도 벌써 십 년 넘게 지금 후원을 하고 있고, 어? 근데 보면서 제가 청년들을 이렇게 보면 느끼는 거지만 가장 특이할 점은 정말 자신감이 있는 표정들인 겁니다. 우리하고 다르게. 정말 자신감 있는 표정들. 자신감이 만빵이에요. 어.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자, 자식들이, 어, 우리 젊은 친구들이 비록 버릇없이 크고, 어, 부모들 알기를 뭐 개똥으로 <laughs> 알고, 어? 어떻게 말 한마디 하면 시크하고 이래도 그 모습이 결국은 세계에 나가서 또 결국은 먹힌다. 어, 그 자신감이. 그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공짜는 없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제 호되게 사람들을 뭐 이렇게 보면 상명하복 개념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의 어떤 창의력을 죽일 수도 있고 이런 것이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물론 또 이제 예의, 예절 바르게 키워야지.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게 그게 안 좋다라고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뭐 양궁이나 이런 것들도 막 축구협회랑 막 비교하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에 이제 사실 그 홍명보 감독이 뭐 의, 뭐 이제 위기 질서를 세우고 뭐 소통을 중요시하긴 해 뭐 한데, 사실 보면 그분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카리스마라 그래가지고 막 밑, 밑에 사람들 막 되게 막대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소통을 얘기하는 건 본인을 중심으로 한 소통을 얘기하는 거잖아, 사실. 뭐 위아래 상명하복 이게, 이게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엠지들은 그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게 또 어울리지도 않고, 한국 엠지들은, 한국 청년들은 어떻게 보면 그게 오히려 그들의 멋을 더 죽이는 것이 아니냐. 어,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강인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우리가 너무 몰아세울 것도 아니고, 어, 또 지금 앞으로 나올 어떻게 보면 청년들 같은 경우도 좀 더 뭐 예절 바르게 키우는 것도 키워야 되겠지만, 이번에 올림픽을 보면서 아, 정말 우리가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뭐 정말 주눅 안 들고, 어, 정말 어떻게 자기의 어떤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특히 양, 이게 사격하는 거 보세요. 애들이 그냥 뭐, 뭐 진짜 뭐 손에다 주머니에다 손 넣고도 막 쏴도 다 들어가고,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겠어요? 물론 노력에 의해서 훈련에 의해서 나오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을 너무 또 우리가 주눅들지 하지 않는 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오늘은 그 청년의 힘 대표로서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청년들이 정말 이렇게 훌륭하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면서, 특히 우리는 올림픽 때 정말 아, 정말 대단했다라는 걸 느끼면서, 이런 부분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우리 기성세대들도 청년들에 대해서 좀 더 배려를 해야 되고, 또 그들의 특성을 우리가 좀 이해해 줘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들고, 또 그 이해해 주는 보답으로 우리가 또 올림픽에서 그렇게 막 우리 청년들이 참 잘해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좀 업되고 있어요. 어, 기분도 좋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장점을 더 보완시켜주고 더 발전시켜주는 어떤 그런 기성세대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좀 올렸습니다.